내가 아까 아침에 마이앤한테 캐시넛이 아예 없는 거야? 아니면 품질 좋은 게 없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캐시넛스 있대 근데 예전에 비해서 품질이 좀 떨어질 뿐이지 캐시넛스 있다는 거야 그니까 품질이 완전 안 좋은 건 아니야 그러면 가격이 더싼 거야 하니까 아니 지금 시즌 자체가 가격이 캐시넛이 엄청 올랐대 그래서 품질은 좀 떨어지는데 가격은 저보다 더 비싸다는 거야 음... 어.. 너머 뭐, 아이 몬티 để hai hai người gặp nhau nói chuyện để rõ hơn đó. <laughs> khoảng khi nào ờ khi khi nào anh coi rảnh thì nhưng mà dạo này mẹ em rảnh không hay là vẫn bận dạ cũng bận vẫn bận lúc nào cũng bận nhưng mà ta số là người trung quốc mua hay là dạ đúng rồi thôi ừ. rồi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그냥 당일치기로 가는 거지 자고 오지 말고 yeah, yeah. 오전에 가서 오후에 yeah, yeah. 돌아오는 yeah. 거. 응. Yeah. 어 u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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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그거 여권 만들러 갔다 왔다라고. Yeah. 여권 키나스에 거그 어, thì anh phải gặp mẹ em để nói c h u y 아, 호출 호출 호지호호지이하 오늘 한국 공부했나? Necessary... 오늘 선생님이 병. 예? 어, 오늘 선생님이 병. 아이 여기만. 아니, 요즘 베트남 거의 전체적으로 다 감기 유행하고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지도막 오고 기 차이도 있을 거

분짜디 분짜 먹자. 네. 분짜. i 베스 a bisalo n h 하노이 네. It's 베스 s a l 맛어스 i t d 하노이 베트남 목국 소스. 어. 근데 흐이 언어가 빨리 늘겠다. 계속 그냥 그냥 얘기하니까 적극적으로 계속 네. 하니까. anh nói là em sẽ học nhanh tại vì em cứ nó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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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 không ngại mà đúng không cảm thấy buồn rồi thế <laughs> là không sợ xấu hổ cảm muốn xem hai người nói chuyện bằng tiếng hàn Hãy subscribe cho <laughs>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không? Bánh cắt xong thì làm Rất vui được đi Nhưng mà phát tâm của Mai Anh tự nhiên nha Đúng rồi, Mai phát âm hay còn em thì không Tại vì chắc em còn nhỏ Hãy subscribe cái kênh Ghiền Ai à, mà Anh à, chung mà... à, mà... <laughs> cái này này sao không đi không đi chị Yuna mới đúng cỡ này là baby baby với my friend thôi em bao nhiêu tuổi mười tám tuổi thì mấy anh là bao nhiêu ăn mấy anh mười tuổi thì Yuna là bao nhiêu chị Yuna hai mươi tuổi thì hai mươi tuổi Ủa tại sao là hai mươi 왜 이렇게 나춰서사람들나이나이를 나이들. 나이 나이들. 나이들. 나들이들 나이들. 나이들. 나 나이들. 나이들. 나나이 u 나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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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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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들아니들 나이들. 이들나나나이이들 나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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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chúng tôi không rồi ai mà suy nghĩ nhiều thì sẽ bị già còn không suy nghĩ là. Yếu là, thường thường, người ta nói là người ta nói là người ta nói là cái ta nói là người này Cái là người ta nói là Cái này nói là là người ta nói là người ta là người ta là sẽ là cái này thì... ở ngoài bắc á ờ uh... ở ngoài bắc đó, người ta uh, kiểu như là họ hàng trong gia đình á ví dụ như là cái hương cái mai anh à. Ừ. Cái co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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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coi như tôi bảo đó nó rụt chân à mất Chỉ là cái nào mà thân nhau thôi, thôi. Okay, okay. Vui thôi Cái nào muốn chạy Obama wow.

진짜... <laughs> 뭐라고? 내가 오바마 닮았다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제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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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베트남에서는 분짜가 국물이 뜨겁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다 차갑게 줘. 오 <laughs> 어, 그렇다. 거기에 마늘이랑 고추를 넣어서 먹어요. <laughs> 이렇게 보는 것도 재밌네. 연지야. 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지금. 또 심각하죠? <laughs> 지금 큰일 났죠? 지금 장난 아니죠? <laughs> 광고 들어왔어 이형!!! <이야> <laughs> 이거 뭐야? 백신 치는 거 아니야 이거? 몰라요 백신 이렇게 드르륵 치는 거? 자동으 나와 <laughs> 빠밤 오늘의 광고 짜잔 이영의이영이저 이거 알아요 알아? 네 이거 광고 들어왔어 진짜요? 이영의 효소로 유명한 제품이거든? 맞아요 알아요 넌 여기로. 어떻게 알아? 이거 인터넷에서 봤어요 어, 유명해? 네 생생 효소, 새싹 효소, 초코 효소, 카미츄 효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 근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초코 백고세 가지밖에 없어. 음 사실 이건 근데 주부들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제품을 알고 있거든. 네. 이미 유명한 제품인가 보네. 저 네이버 포스트인가에서 봤어요. 먹어본 적 있어? 아니요. 그런 적 없고. 네. 그럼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네. 네. 존버 성공. <laughs> 근데 이 브랜드의 특징이 뭐냐면. 네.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재능 기부 사업으로 수익금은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금으로 사용된대. 오, 이거, 사, 여기 적혀 있네요. 사회 기부 프로젝트로 제작되었습니다. 이걸 사면 그러면 소외계층 분들에게 또 지원이 되는 거네요. 수익금이. 음, 그렇지. 어, 그러네요. 여기 있어요. 이게 평소에 속이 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될한복시 먹으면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분해가 돼서 좀 속이 편안해져. 음. 소화를 도와주는 거냐 그러면 좀? 그렇지 어. 효소니까. 어. 누구 소화 잘안된 사람? 저요. 과식해서 항상 소화 잘안돼요 그럼 음. 너무 많이, <laughs> 너무 많이. 그게 나죠. 그게 너가 이걸 먹어야 된다는 그러니까 거야. 먹어야 되네. 그리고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익숙한 맛으로 좀 만들어졌어. 어? 진짜? 뭐 초코, 미숫가루, 누룽지 이런 맛. 음. 그래서 이거를 물이나 우유 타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 간편해. <laughs> 한번 먹어보자. 근진난 카누프가 제일 좋아하는 뭔가 이름이. 어? 가루네? 응. 음. 아! 제꺼 미소? <웃음> <웃음> 김치도 하면 안 돼. 제꺼 누르지만. 제꺼 미소 가루요. 응 음, 나무 미소 가루. <웃음> <웃음> 근데 이게 어떤 사람한테 좋냐면, 탄수화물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 저요. <laughs> 저 구황작물 좋아해요. 그리고 야식이나 폭식, 저요. 과음을 자주해서 불규칙한 식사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 아 어, 알아, 언니요. <laughs> 근데 이거 거의 다 해당될 현대인한테 걸? 현대인한테 다 필요한 거니까. 건... <laughs> 맞아요. 그리고 소화효소가 부족해진 걸 느끼는 사람들. 저 요즘 진짜 느껴요. 소화가 잘안 되더라고요. 과식하면. 그리고 <laughs> 화장실 고민이 있는 사람들. 아, 오 진짜. 이던데? 나는 많이 잘 가긴 하는데 아니 너네 전부 아니야? 아, 너네 전부 아니야? 저희 특기긴 하죠. 벤미 신기 언니. 아 음, 신데 필요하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가격 중요하죠. 지금 이게 온라인 최저가야. 네. 그리고 무료 배송. 효소 4종 선물 세트. 음. 한 개씩 총네 박스란 얘기야. 아 맞벌로. 이거 네 박스. 아. 할인해서 62,700원. 그리고 효소 3종 선물 세트 생생 새싹 초코 4 1 9 0 0 원. 네. 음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한 박스에 3 0포 들었으니까. 그렇지. 내 네, 맛별로 4 개를 하면 거의 한네 달? 4달? 세네 달은 먹는 거예요. 그렇지. 또안 질리고 맛별로 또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 이거는 유명한 제품이라 음. 검증이 다 끝나 있어. 최저가니까 또. 그래서 지금 최저가일 네. 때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 그렇죠. 아라나 너한테 필요한 제품이다 뭐예요? 하나 먹어 효소 효소? 응너술 음. 자주 먹잖아 과음 <웃음> <웃음> 이 과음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좋대 과음에 특히 좋대 하나 먹어 봐봐 하도 하나 주시면 안 돼요 하랑 어, <laughs> <줄까>? 같이 먹거든요 <웃음> 어, 어. <웃음> 아이거 원래 물이나 우유에 좀타 먹으면 좋긴 한데. 담니다. 음 응, 이거 먹으면 화장실도 잘 가. 아 그래요? 음. 응. 아마 너네 30분 갔다 오는 거 이제 10분으로 갔다 올수 있을 것 같아. 10분? 좋아요. 이제 직원들을 위해 화장실 시간을 줄이기 위해 그러니까 이특단의 좋지. 그니까 효소. 니마, 온 nước nha, 온 nước, 준비 nước. 자. Cái gì anh? một cái Cái này tốt cho tiêu hóa nha Còn lại tốt cho những người thích ăn cơm Còn lại tốt cho những người khó đi toilet Ngon, ngon 하 먹으면 야 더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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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그냥 먹어요? 응물 없이? 있으면 더 좋긴 해 <laughs> 그냥 먹어도 돼다 이렇게 먹었어 나는 그냥 먹었어 <laughs> 다 이러네 <laughs> 물에 타먹고 <먹은> 있어요 <laughs> 다 물에 타주세요 <laughs> 신디한테 필요한 효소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아, 엔짐 뭐 어, 알아? 엔짐 알아요 오. 여자한테 너무 좋아요 오, 역시 신디 이런 거잘 알아 하나 엔진. 먹어 감사합니다 이거 먹으면 화장실도 더 쉽게 갈수 있고 <웃음> <웃음> 어 이제 30분 안 가도 돼나 아니에요 알았어 나 아니라니까 알았어 너라고 안 했어 나도 물이랑 먹어요? 물이랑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난 얘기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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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처음으로 그냥 넘어갈게 있었네. 오? 로기 <laughs> 먹었네. 맛있어? 응. 음. 맛있어? 맛있어요. 어 진짜? 네. 하나 더? 응. 음. <laughs> 맛있어요. 하나 더? 음. 오, 하나 더? <laughs> 아 왜냐면 승디는 이제 한국 가기 전에 그몸 관리한다고 아, 다이어트 중요해 죠음 응, 그래서 내가 승디는 좀 챙겨줄래 했지 하나 더 진짜요? 응. <웃음> 잠깐만 여니까 <laughs> <저, 웃음> 내... <laughs> 나한테 뭐가 날라왔는데? <laughs> <laughs> 음, 맛있어 요거너님 그래? 네 하나 더 줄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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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 아니에요 이거? 꽤이야 <laughs> <laughs> <Okay. Okay. 웃음> 깨날라지 많이 먹어봤네 가루 <laughs> 그니까 잘 먹네 참네 에에에 오물만 응 <웃음 Mấy cái nữa? Cái này chắc là mẹ em thích <laughs> Mẹ em thích hả? <laughs> ừ. Mẹ em thích mấy cái này Ok, cái này tặng cho mẹ em nha Dạ, cảm em Tại vì mẹ em và anh thân nhau Thân à? 우리 다 먹었어야지. 에이그, 에이그. 다나도갈 테니까 너네들 이거 알아서 나눠 먹어 알았지?